안녕하세요, 또렝지입니다. 오늘은 지금 나주로 또 나들이를 가고 있어요. 나주에 가서 또 영상 찍도록 할게요. 저희는 지금 나주에 도착했고요. 이제 스티커를 사러 또 종로서적에 가볼 거예요. 그리고 이따가 먹을 거를 사가지고 차에서 먹을 거예요. 이따가 그리고 밥을 먹고는 드들강 솔밭 유원지로 가볼 거예요. 오늘도 종로서적을 왔어요. 오늘은 스티커를 많이 사볼 거예요. 저희는 이제 종로서적에서 구매를 마치고 음식을 사러 갈 거예요. 오늘 구매한 제품들은 이따가 집에 가서 언박싱 영상도 찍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구매해줬어요. 저는 지금 김가네에 왔어요. 김가네에서 먼저 김밥을 구매해서 갈게요.
이것만 찍어도
저희는 멸치김밥과 소고기김밥을 시켰어요. 그리고 저희는 지금 알통 닭강정이
안 하는 거 아니야?
안 하네요. 통이 닫아서 멕시카나 치킨을 먹으려고 합니다. 저희는 지금 차에서 먹으려고 이렇게 세팅을 해놨어요. 치킨이랑 김밥 두 줄, 그리고 이렇게 라면까지 준비해줬답니다. 그러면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제 밥 다 먹고 드들강으로 가고 있어요. 저희는 지금 드들강에 도착했어요. 텐트 치고 있는 사람이 엄청 많아요. 근데 저희는 그냥 둘러보다가 갈 거예요. 바로 앞에 강이 있어요. 우와! 여기를 한번 지나가 보도록 할게요. 이야, 여기 좋다.
이제 나주 드들강에서 산책도 하고 사진도 찍고 이제는 다시 광주로 돌아가고 있어요. 이제 저는 집에 도착해서 아까 구매한 스티커들을 한번 뜯어보려고 해요. 오늘은 이 리무버 실 스티커 한 개와 알파벳 스티커, 그리고 랜덤팩 3개, 마스킹 테이프 3개까지 구매해줬어요. 그러면은 지금 시간이 늦었으니까 빨리 뜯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 리무버 실은요, 저번에 구매했던 이 스티커북에 붙여주려고 구매했어요. 바로 붙여볼게요. 이렇게 가운데다 붙여줄게요. 여기까지 이렇게. 이거 리무버 실을 하나 구매해줬어요. 요즘 쿼카가 너무 귀여워 보여서 쿼카로 구매해줬답니다. 그리고 이 알파벳 스티커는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구매해줬고요. 그리고 이 마스킹 테이프 3개를 구매했어요. 첫 번째로는 체리 크림인데요. 이거를 먼저 붙여줄게요. 이거는 이런 식으로 휘핑크림 위에 체리가 올라가 있는 스티커예요. 다음으로 594 마테를 뜯어보도록 할게요. 이런 하늘 모양의 디자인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은 호호 튤립뿌라는 마테예요. 어쩌다 보니까 분홍색 스티커만 구매해줬네요. 그러면은 마텐 소개는 이 세 가지로 마치겠고요. 다음으로 랜덤 스티커 팩을 뜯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카키즈의 팩을 먼저 뜯어보도록 할게요. 랜덤 팩을 열어봤는데요. 이제 같이 보도록 하시죠. 먼저 이런 리무버블 스티커가 2장 들어있어요. 그리고 이런 알록달록 실타래 스티커, 리곰 딜리버리 이렇게 배달시켜 먹고 있는 스티커, 그리고 데일리 곰 이렇게 일상 중에 마스크 쓰고 있는 친구도 있네요. 그리고 공부하는 스티커, 그리고 도심 속에 있는 곰돌이 스티커, 이렇게 집을 꾸밀 수 있는 스티커까지 총 7장 하고 응? 근데 이게 7장이라 적혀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니, 6장, 7장이라 적혀있는데 6장이 들어있네요. 그리고 리무버블 스티커 2장. 이건 제가 따로 구매해준 스티커고요. 다음으로 또 10,000원 랜덤팩을 구매해줬는데요. 이건 포엠뽀 스티커예요. 꾸밀 수 있는 스티커, 그리고 이렇게 목욕하고 있는 스티커, 이렇게 공부하고 맥주 마시는 스티커가 있어요. 이거는 개인적으로 갖고 싶었던 레몬 스티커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튤립을 보러 간 스티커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크리스마스 때 사용할 수 있는 스티커도 들어있고, 달나라로 떠나는 이 곰돌이 스티커도 들어있어요. 여기는 총 7장과 엽서 1장이 들어있어요. 마지막으로는 가장 기대하고 있는 랜덤팩인데요. 샤니닐리 랜덤 실팩입니다. 바로 열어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이런 감성적인 스티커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이 빵을 먹고 있는 스티커도 굉장히 귀여운데 제 다이어리가 커가지고 그렇게 만족스럽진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초록초록한 스티커도 들어있고요. 이런 피크닉하는 스티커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진달래. 이건 색감이 좀 아쉽지만 이 중에서 만족스러운 스티커 중에 한 개인 것 같아요. 크기가 이렇게 큼직큼직한 걸 개인적으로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얘는 빈티지 로즈인데 얘도 역시 제가 원래 이런 색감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약간 칙칙한 색을. 이런 파스텔 톤의 색을 좋아하지. 그래서 아쉽긴 한데 그래도 개인적으로 꽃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솔직히 말하면 조금 아쉬운 게 이제 색깔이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약간 분홍색이나 보라색이나 약간 이랬으면 좋았을 텐데 약간 칙칙하다는 게 조금 아쉽네요. 가격도 가장 비싼 랜덤팩이었는데 이렇게 세 가지 랜덤팩을 구매해봤는데요. 일단은 저는 개인적으로 카키즈 랜덤팩이 가장 마음에 들었어요. 그러면은 이제 스티커를 구매해줬으니 정리를 해줘야겠죠. 저번에 샀던 그 스티커 팩에 정리해줄 건데 그 전에 작은 스티커를 먼저 골라내줄게요. 다 들어갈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넣어볼게요. 지금 보시면은 3칸이 남아있기 때문에 3개 있는 4M4 먼저 넣어줄게요. 넣는 장면이 지루할 수 있으니까 빠르게 편집하도록 할게요. 한인일리 넣어줄게요. 이렇게 얇은 스티커들은 다 넣어줬고요. 이제 큰 스티커를 넣어줄 거예요. 먼저 하니닐리 스티커를 넣어볼게요. 이렇게 같이 넣어줄게요. 다음으로 포엠포 스티커를 4장을 또 같이 넣어줄게요. 이번에 스티커가 몽땅 생겨서 일단 3개를 한 장에 넣어줄게요. 이렇게. 찐찐막으로는 이 알파벳 스티커 2장을 함께 넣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까지 해주면 오늘 구매한 스티커 정리 및 설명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진짜 다꾸하는 영상으로 돌아와야겠어요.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